구십 년대 이후에 요 그랜저에서 몇 기통이 나왔냐, 브이식스라고 해가 육 기통짜리 엔진이 달았었어요. 요 그랜저 때부터 이제 차량들이 점점 전자부속이 붙고 이러면서 지금은 컴퓨터가 없으면 차량을 정비를 못해요. 모든 게 컴퓨터 제어에서 나오니까. 그리고 요 뒤에 보면 요새는 요 뒤 후방 카메라 당연히 있었죠. 내비에 연결되거나 해서 자체 내비도 있고. 근데 옛날에는 저게 없어갖고 사람들이 사서 다시 달았었어야 돼요. 라디오를 틀거나 이러면 지금은 어디서 안테나가 나오진 않죠. 근데 옛날에는 저 끝에 보시면 은색이 있죠? 저게 라디오를 켜면 자동으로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옛날 차는 라디오 안테나가 따로 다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카세트를 틀면 저게 다시 자동으로 내려가죠. 라디오 틀면 다시 올라오고요. 그런 기능이 있다는 겁니다. 요 안테나도 그렇고요. 이 그랜저에서 안테나가 달렸던 게, 여러분은 지금 휴대폰을 누구나 들고 있죠. 웬만한 사람들은 다. 그 당시엔 휴대폰이란 게 없었어요. 요, 그 당시에는 자동차에서는 전화기란 게 없었어요. 요 안테나가 달리는 이유는 이제 차에 전화기가 들어가기 시작하던 시기예요. 구십 년대가. 음, 지금 제 나이 때 분 같으면 삐삐라든지 카폰이라든지 옛날 벽걸폰 이런 건 아실 거예요. 카폰이라는 게 전화 부스, 바깥에 가끔 있는 공중전화기, 그런 게 이제 처음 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차에. 그런 전화기가 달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는 이제 이런 안테나도 달리고, 그런 차를 타는 분들은 이제 일명 사장님들이 그래 한다고 해서 사장님 업무용 차 아니면 사장님 차 이렇게 많이 불렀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그런 로망이라든 기억 때문인지 지금도 그랜저는 역시 각그랜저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랜저에서 다음 세대인 뉴그랜저로 넘어가면서 차가 약간 동글동글해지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그랜저의 명성이 죽었다고 하죠. 그래서 일부 매니아 분들은 아직도 이 각그랜저를 끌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좀 많이 길었네요. 그럼 다음에 봐요. 지금까지 차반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